강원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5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광복절 연휴 이후 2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집중호우로 강원 지역 축구장 370개 크기 논과 밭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복구 활동이 이어지고 있지만 농민들의 한숨은 깊어만 지고 있습니다.
영동 지역에서는 16일 밤부터 국지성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강릉 주문진 일대에 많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20mm가량의 적은 양이었지만 주택 10채가 물에 잠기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름철 피서지로 동굴 탐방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탐방로가 따로 없는 탐험 수준의 색다른 동굴인 평창 백룡 동굴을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광복절 연휴 이후 강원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강원도 방역당국은 17일 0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 수가 5,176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하루 전보다는 2,400여 명 늘었지만 일주일 전보다는 99명 줄어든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원주에서만 1,226명 발생해 전체 확진자의 5분의 1 수준으로 나타났고 강릉과 춘천, 속초 등 12개 지역에서 세 자릿수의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63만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집중호우 당시 강원 지역 농가들의 피해도 상당했습니다. 집계된 것만 축구장 380개의 넓이의 논과 밭이 불어난 물에 잠겼는데요.
네, 지자체를 비롯해 지역 군부대에서도 복구 활동이 계속되고 있지만 한 해 농사를 망친 농민들의 시름은 더욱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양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리 난간 바로 아래 수풀들이 장식품처럼 매달려 있습니다. 지난 집중호우 당시 하천 수위를 짐작하게 합니다. 물폭탄이 쏟아지면서 하천으로 변했던 논밭입니다. 비가 그치고 제 모습을 드러냈지만 출하를 앞뒀던 고추와 감자 등 농작물은 완전히 망가졌고 떠밀려온 쓰레기 더미에 오미자 농장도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이곳 공터에 있었던 비닐하우스는 지난 집중호우 당시 빗물에 휩쓸리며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집중호우 당시 강원 지역에서 있었던 농가 피해는 270여 헥타르, 축구장 380개 크기가 넘습니다.
봉사 인력들이 쉴 새 없이 쓰레기 더미를 치워보지만 좀처럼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히 주저앉은 농작물 지지대는 손도 대지 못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어진 집중호우로 인해 홍천에서만 100여 곳이 넘는 농지가 물에 잠겼습니다. 도내 침수 피해 농가만 500여 가구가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 현황 파악이 더딘 탓에 피해 규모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지금 현재 111농가에 한 120헥타 농경지 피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신청 못한 농가들이 더 있다고 하면은 그 이상으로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추석을 코앞에 두고 출하를 준비 중이던 농민들은 하늘이 원망스럽습니다. 강원 지역 농가들의 농작물 재해 보험 가입률도 18% 수준으로 저조합니다. 자부담률이 높고 보상 품목도 제한적인 탓에 가입자가 거의 없는 실정인데 대부분의 침수 피해 농가가 올해 수확을 사실상 포기해야 할 처지입니다.
우리가 농사 10,000평 지는데 한 2,000평 정도 손해가 났어요. 예, 인삼밭이 한 1,000평에 조금 넘거든요. 그런데 캐면은 완전 반적자래가지고 한 50% 정도 살아날 줄 알고 약 쳐서 지금 살리고 있는데 좀 결과는 봐야.
전문가들은 올해와 같은 집중호우가 매년 반복될 수 있는 만큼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의 문턱을 크게 낮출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정부는 지난 5월 추경 편성 당시 농작물 재해보험 지원 예산을 1,000억 원 넘게 삭감한 바 있습니다. 강원도는 특별 재난지역 선포 등을 통해 복구 비용 등을 마련할 계획이지만 농민들의 경우 이렇다 할 보상 대책이 없어 향후 지원 대책 마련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양진호입니다.
네, 이번엔 영동 지역에 국지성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강릉 주문진 일대에 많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기습적인 집중호우로 인해 일부 주민들은 대피도 하지 못하는 아찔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박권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쉴 새 없이 진흙을 퍼냅니다. 마을 하천이 넘치면서 마당에 주차된 차량은 집 앞까지 떠밀려갔고 집안에 있던 가재도구들도 어지럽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지난 16일 밤 내린 기습폭우로 강릉시 주문진읍 장덕리 일대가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주택 10여 채가 물에 잠겼고 농경지와 마을 도로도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민들은 자정 무렵 쏟아진 물폭탄에 미처 대피할 틈도 없었습니다.
뭐 산이나 다 물에.
다 물이었다, 다 물이. <laughs> 온통 다 물이었어요, 온통.
어디 피하실 데도 없고.
저기 119 아저씨들이 이렇게 옆으로 와서
어, 어, 그러니까 대피는 하셨, 예,
이제 대피를 하면 위험하다고 일단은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물 차는 거 보고 물이 만약에 또 차면 산으로 다른 데로 대피하라고.
어, 어, 예, 어, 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번 기습폭우로 인해 밤사이 마을 주민 9명이 고립된 후 구조됐습니다. 강릉시는 날이 밝자마자 중장비와 인력을 동원해 긴급 복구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16일 밤부터 내린 집중호우로 인해 하천 옆 주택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토사와 물이 들어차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번 수해를 인재라고 토로합니다. 16일부터 17일 오전 11시까지 강릉 주문진에 내린 비의 양은 20.5mm. 하지만 좁은 수로에 엄청난 양의 고사목들이 밀려내려와 교각을 막으면서 피해를 키웠습니다.
난간, 다리 밑에 난간이 있어요. 이제 그게 막히면서 넘치기 시작한 거예요. 넘치기 시작해서 또 여기도 넘치니까 아래 위로 이제 이게 물 바다 된 거야, 이게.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 특성도 비 피해를 키웠습니다. 기상청은 당시 비구름의 반경이 2km 내외로 국지적 호우였다며 지형적인 영향으로 많은 비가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찬 북동풍과 따뜻한 남동풍이 수렴되어 비구름대가 형성된 가운데 산으로 둘러싸인 주문진 장덕리 지역으로 깊숙하게 유입되면서 지형적인 원인에 의해 비구름이 더 발달하고 정체하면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집중호우가 국지적이고 또 기습적으로 발생했다며 비구름의 특성상 예측이 쉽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19일부터 20일 오전까지 지역별로 또다시 강한 비가 내릴 수 있다며 시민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보통 여름철 동굴 탐방하면 더위를 피함과 동시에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해서 관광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평창군에 위치해 있는 백령동굴은 조명이나 탐방로가 따로 없기 때문에 탐방이 아니라 거의 탐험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김수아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마치 폭포수가 흐르다 그대로 얼어붙은 듯 벽면에 수많은 석회 기둥이 붙어 있습니다. 빗물이나 지하수가 흐르면서 석회암을 녹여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곳에 들어오려면 먼저 준비가 필요합니다.
동굴에 들어가려면 이렇게 헬멧과 장화를 착용해야 합니다. 이제 동굴 입구까지 배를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강의 자연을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동굴 입구에 다다릅니다. 동굴 내부 온도는 사계절 내내 10도에서 13도 사이를 유지합니다. 여름에도 서늘해 피서객이 많이 찾습니다.
이제 막 동굴 안으로 들어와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곳은 다른 동굴들과 다르게 탐방로나 조명이 따로 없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탐방보다는 탐험에 가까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동굴 안에서 허리를 필 수 있는 구간은 많지 않습니다. 쪼그리고 오리걸음으로 걷거나 옆으로 걸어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입구로부터 250m가량 가다 보면 개구멍이라는 곳을 만납니다.
네, 여기는 아기가 배밀이 하듯이 사람이 기어야지만 통과할 수 있는 곳인데요. 사람 한 명도 기어 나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1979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백룡동굴 안에는 유독 신기하게 생긴 동굴 생성물이 많습니다. 삼겹살 모양부터 손 모양, 진주, 아이를 안고 있는 엄마의 모습 등을 찾는 재미도 있습니다. 또 탐방 내내 전문 해설가가 동행해 동굴이 형성된 원리와 각종 생성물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저 석회질 성분이 침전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동굴 생성물인데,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자란 거를 종유석, 그리고 종유석에서 떨어진 물방울에 의해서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온 것을 석순이라고 합니다. 종유석과 석순이 서로 만나게 되는데, 이럴 때 기둥 주자를 써서 우리는 석주, 이렇게 생긴 석주가 만들어집니다.
실감나게 동굴을 구경하고 체험할 수 있다 보니 인기 만점입니다.
더운데 여기 너무 시원해서 좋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만 책에서 보던 거 직접 보니까 뭐 애들한테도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고.
동굴 무서웠는데 재밌었어요.
백룡동굴을 탐방하다 보면 아주 깨끗한 물에서만 산다는 엽새우를 비롯한 56종의 생물도 볼 수 있습니다. 동굴을 있는 그대로 보존하고 훼손을 막기 위해 평창군은 하루 입장 인원을 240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2시간에 달하는 동굴 탐험을 마쳤습니다. 국내에 들어갈 수 있는 동굴의 수는 총 14곳인데요. 이 백룡동굴이 유일한 체험형 탐험 동굴이라고 합니다. 동굴 체험이 여름철 피서의 한 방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기자가 간다, 김수아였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임기 내 채무 60% 감축을 약속했습니다. 김 지사는 17일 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낭비성 예산은 긴축으로 줄이고 민생 예산은 과감하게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강원도의 빚을 약 1조 원으로 추산하고 임기 4년간 이중 6천억 원을 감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무슨 폐천 부지 이런 것들을 우리 도가 보유하고 있는 재산 이런 것들을 팔아서라도 최대한 수입을 늘려나가겠습니다.
특히 김 지사는 레고랜드 건설 당시 강원도가 부담한 2천억 원 규모의 보증을 탕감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동시에 1,600억 원 규모의 지방채 발행 계획을 취소하고 낭비성 예산을 연간 120억 원씩 절감할 예정입니다.
강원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가 화물차 판스프링 낙하 사고 방지를 위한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강원경찰청은 다음 달 5일까지 화물차 불법 개조와 적재함 보조장치 고정, 적재 불량 여부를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판스프링은 노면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 차량 하부에 설치하는 완충장치인데요. 하지만 판스프링을 적재함 옆 지지대로 끼워 사용하는 일이 잦은 탓에 판스프링이 파손되며 뒤따르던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 지난 7월 수출액은 감소한 반면 수입액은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해세관은 강원 지역 7월 수출액 2억 2천만 달러, 수입액은 5억 2천만 달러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수입 품목으로는 액화천연가스와 석탄 등 에너지 부분이 크게 증가했으며 어류 등의 수입은 소폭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릉시가 군용 비행장 소음 피해에 대한 보상금 110억 원을 지급합니다. 보상금 지급은 피해 지역 거주 주민 4천여 명으로 기준에 따라서 차등 지급될 예정입니다. 시는 확정된 피해 보상금을 신청자 본인의 통장으로 개별 지급하며 이의 신청을 통해 확정된 사항에 대해서는 10월 말에 지급할 계획입니다. 강릉시가 오는 10월까지 방범용 CCTV 68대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추가 설치되는 지역은 각 읍면동마다 한 곳씩이고 설치 이후에는 범죄 예방과 재난안전사고 예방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강릉시 CCTV 통합관제센터는 모두 1,200대 가까운 방범용 CCTV를 24시간 모니터링하며 각종 재난과 사건, 사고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지난 중부지방 집중호우로 수해를 입은 농기계 수리를 지원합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계 순회기술 교육지원팀, 임대사업소 수리전문 요원 등과 합동으로 각 읍면별 행정복지센터에 신고된 농가를 대상으로 방문 농기계 수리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은 특히 침수된 농업기계 대부분이 하우스와 농지에 방치돼 있어 수리가 어려운 점을 감안해 이동 수리 지원 차량을 이용해 최대한 침수 피해 농가에 방문해서 수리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